유하. 네, 수지지구 중고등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죠? 오랜만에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실 기쁜 소식을 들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저는 동천동 성당 보좌 신부로 있는 조현규 빈첸시오라고 합니다. 먼저 강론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함께 복음 말씀을 읽겠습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의 시작입니다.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이사야 예언자의 글에 보라, 내가 네 앞에 내 사자를 보내니 그가 너의 길을 닦아 놓으리라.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고 기록된 대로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다. 그리하여 온 유다 지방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모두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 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으며 메뚜기와 들꿀을 먹고 살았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였다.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내 뒤에 오신다. 나는 몸을 굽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대림초에 촛불이 두 개가 켜졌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 잘 준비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친구들도 잘 알다시피 대림 시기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쁘게 맞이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보내야 하는 참 소중한 시간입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더 기쁘게 맞이하기 위해서 사순시기를 잘 보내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사순시기와 마찬가지로 대림시기도 신부님들께서 회개와 보속을 의미하는 보라색 제의를 입고 미사를 봉헌하시고 판공성사도 교우분들이 함께 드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마냥 설레고 기뻐해야 할 것 같은 이 대림 시기에 우리는 왜 준비해야 하는 걸까요? 마침 오늘 복음을 살펴보니 마르코 복음의 시작에 예수님이 아니라 세례자 요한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세례자 요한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네 앞에 내 사자를 보내니 그가 너의 길을 닦아 놓으리라. 사자는 먼저 누군가를 보내기에 앞서서 소식을 들려주는 사람을 말하죠. 그래서 내가 네 앞에 사자를 보낸다는 것은 세례자 요한이라는 인물이 받은 미션, 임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례자 요한이 맡은 구체적인 미션은 바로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분보다 먼저 가서 그분의 길을 닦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여기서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 무슨 길을 어떻게 닦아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바로 뒤에 힌트가 있으니까 좀만 더 가보겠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이제 좀 눈치채셨나요? 세례자 요한은 바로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러 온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주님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이제 그분께서 누구인지 알았으니 세례자 요한이 닦고 마련하고 곧게 내어야 할 예수님의 길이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다고 합니다. 세례자 요한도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성령에 힘입어 태어나신 분이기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곧 오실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시며 이 세상을 구원하실 참된 구세주이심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아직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 모르는 모든 사람들이 참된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분을 믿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지금까지 저지른 죄를 뉘우치게 하고 세례를 받게 한 것이죠. 이렇게 보면 세례자 요한도 참 위대한 사람 같은데 세례자 요한은 자기 자신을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겸손하게 자신을 낮춥니다.
자신은 인간이기에 물로서 세례를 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기 때문이죠. 세례자 요한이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심을 알 수 있었듯이 성령께서는 부족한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심을 알아보게 하고 예수님을 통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은 오직 하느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우리를 위한 큰 선물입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령을 베푸셔야만 모든 사람들이 참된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열심하지만 자신을 낮추는 겸손을 잊지 않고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주님의 길을 마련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 대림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느낌이 딱 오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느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너무나도 기쁘고 거룩한 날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다가올 판공성사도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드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사랑을 실천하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보낸다면 예수님의 탄생을 더 기쁘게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족하지만 신부님도 우리 친구들이 이 대림 시기 잘 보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이번 대림 시기를 보내는 여러분의 다짐을 한번 나누어 주세요. 아마 다른 친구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럼 유바.